약간 겁나 웃긴 게 일본은 좌측 통행인데 왜 에스컬레이터는 오른쪽이지? 그지? <laughs> 오 층이고요. 이거 처음 보는 메이커인데 더블 이글이면 이글을 두 번 하라는 거야? 아니면 더블을 하고 이글을 하라는 거야? Back-to-back인가? 아니지. Back-to-back 말고 뭐라고 표현하더라 그걸?
뭐?
더블하고 그 보기하고 버디하는 거. 그게 back-to-back 아닌가?
Back-to-back은 한 번 더 하는 거 아니야?
아씨. 어, 여기는 지금 일단 나는
비싸 보이는데 일단.
상당히 여기 지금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고 있어.
온도
어, 일단 온도 자체가 온도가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고 있어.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서 빨리 올라가야
어, 일단 육 층으로 올라가자.
어, 맞아.
조금 뭐랄까 여기는 다니엘 브랜드로 채워져 있는 것 같은데? 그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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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요? 이거? 옛날에 옛날에 그 나 그 스카티 카메라 쓸 때 뉴포트 투 쓰면 왜 헤드 커버 옆에 이렇게 꽂혀 있었잖아요.
타이틀리스트? 스카티 카메론? 어. 거기 꽂혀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사실은 <laughs> 맞아.
어, 이것만 훔쳐가는 애들 있어.
요렇게 생긴 게 사실 되게 편해 요새. 이거 우리 때는 두 개였잖아. 근데 하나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관리하기도 좋고.
이게 이제 요새 캐디님들이 이런 거 많이 써.
가죽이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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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영롱하네.
이게 뭐야?
어, B 없어? B? B 없어? 왜 B만 없어? A도 있고 C도 있는데 왜 B가 없어?
그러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 올라가. 올라가. 야, 근데 여기 이거 일단 말을 아끼고 한번 올, 다시 한번 올라가 보자. 클럽, Women's Club. 여기는 좀 더 있겠다.
여기가 피지에이 뭐 아까 그 슈퍼 뭐
아, 아, 있네. 여기 또 어, Father's Day, Father's Day 있네, 있네, 있네.
Father's Day
Wow. 어, 그러네. Wow, 여기 또 샤프트.
이게 비싸 보여.
오, 이게 조금 약간, 약간 여기는 벤투스 라인업 봐. 또
이거 뭐야?
그립도,
이게 mid size네.
어, 골프라이드도 그렇고, 여기도 또 ping이 있어요. 헤, 어딜 가나 있죠. 야오.
저 카이저 라이트 포엑스인가 저거 링크 시스템.
그런가 보다.
응.
아, 투어퍼.
투어퍼. 어, 어 피, 핑골스?
빙고. 저거 한번 보러 가자. 아까 내가 얘기했던 스캇데일. 여기는 되게 라인업이
어, 다양한.
다양하네.
이건 피엘디고.
그렇지. 피엘디. 여기가 스캇데일. 이게 스캇데일인가? 어, 맞네요. 이게 스캇데일.
이거, 이거, 이거 스카테이드.
아니, 여기 스캇데일. 어, 그것도 스캇데일.
어.
이뻐. 나 개인적으로 스캇데일 중에 지금 여기는 요 매장에는 지금 없네.
이거 아니야?
어, 그, 그거다.
어?
근데 그거는 스캇데일인데 그립이 다르다.
아, 요, 요게 핑, 핑 오리지널 그립 같이 생긴 게 있고, 이 슈퍼 스트로크 있고, 두, 두 종류.
원래, 원래 이 그립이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근데 사만 사천 엔.
어.
어, 이거 뭐야?
아니, 퍼터, 핑 퍼터가 종류가 되게, 여기는 종류가 많네.
어? 뭐야?
응?
이거 왜 신형으로 안 돼? 구형이야? 내가 쓰는 거랑 똑같은데?
아니지. 여기는 약간 그런 거지.
어.
지금 그립도 <laughs> 약간 짬뽕?
응.
<laughs> 약간 짬뽕 돼 있는 느낌이 좀 있어. 응. 아, 지금 거의 세 번째 오는, 어, 샵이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구조 자체는 뭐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고, 조금 신박한 거 있는지 한번 보죠. 볼마커. 뭐, 볼마커 뭐 신기한 게 있을 리가 있나? 그지?
근데 이렇게 볼마커를 모아서 파는 거 처음 보고.
그러니까 나는 애초에 그러니까 이런 게, 어, 이거 봐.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조금 있어야 된다고 보지.
특이한 게 많다.
이게 되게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응.
이런 게 있으면 되게 막 조잡하다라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요새는 이런 게 좀 있어야 조금 되게 다양하잖아.
응. 응. 응.
그지 않아?
응.
뭐 많다. 신기한 게.
이쪽은 퍼터.
아, 와, 숄더 미러.
아, 그러네. 이 퍼, 퍼 이건 퍼팅 트레이닝이고 여기는 음?
여기는 로프 트레이닝.
트레이닝. 이건 스윙.
넥스, 넥센, 넥센. 이거는 약간 스피드 스틱 같은 느낌이고.
넥스트 젠.
넥센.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핑 스피드 스틱이 있네 따로.
약간은, 약간은 여기가 더 진심인 게 티 높이별로 다 있잖아.
어. 어. 아, 그러네.
어. 그지? 약간은 이런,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왜냐면 한국은 아직도 그냥 티만 판다고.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
야, 이거 우와, 우와, 이거 뭐야?
티, 티, 티 보관함, 티 케이스.
케이스, 케이스 이쁘다. 케이스, 케이스 이쁜데?
응, 응.
이거 하나 살까?
티 종류가 엄청 많네.
엄청 요새, 요, 이거 한동안 유행이지 않았냐, 이거?
응.
그지? 요런 거, 요런 거.
어, 내가 지금 쓰고 있는데 제로 프릭션.
응. 그치.
어.
Zero Friction이 뭐야?
그, 그 티 브랜드 유명했던 브랜드 그 삼발이 티.
다 잘 나와요?
네, 잘 나와요.
어. 골프맥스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골프맥스 장갑 좋아요.
오우.
뭐야, 이거?
프리셉트. <laughs> 프리셉트.
이거 내가 아는 그건가?
브리지스톤. 어.
따이, 따이를, 따이를 왜 없어?
어?
따이를 왜 없어?
어.
어디 있어?
볼빅이 있네.
요거 뭐지? 이거 뭘까? 볼 파우치나 뭐 이런 거겠지?
저 이거 하나 사.
뭐?
맥스플라이.
아, 나 옛날에, <laughs> 내가 옛날에 썼던 건데, 맥스플라이. 어, 이, 이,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맥스플라이 에볼루션.
나도. 나는 백 방을 썼었다고.
세리 세리파 루닝
어. 어? 백 방. 너는 몇 방을 썼어? 어, 구십 방, 백 방 있잖아.
나 구십, 구십 방. 나 구십 방.
이제 땀 나는 거 봐. 어. 어? 감, 감독님. 감독님?
어. 어, 어.
좋은데요?
핑, 주황색도 있네.
어? 뭐야, 모자 옆에 절개선도 있어. 이거 모자 이거 뭐지? 바람구멍인가? 그치. 그치. 약간, 약간 좀 평범함을 거부하라고. 아우, 대단한데.
머리, 머리가 보기보다 커서 어울리는 모자가 없어.
와, 이거 지금 이제 더 이상 카메라를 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와, 너무 힘든데? <laughs> 너무 힘들어. 자, 시원하게 쭉쭉 넣고, 아, 센터 샤프트 타임 좋아요 하려고 그랬는데 하나 넣는데 이렇게 힘들 줄이야. <laughs> 이렇게 골프제비오 육 층까지 올라와 봤습니다. 아, 이제 안 되겠어요. 지금 이제 일행들이랑 만나서 빨리 커피를 한잔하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첫날인데 일 박 이 일로 지금 와 있는 상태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요. 하루 만에 지금 너무 많은 걸 했어요. 아, 숙소로 쉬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 혼자
어, 근데 엄청 똑바로 가는데.
왠지 알아요? 난 이유를 알아요.